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어 물건을 파는 이들을 쫓아내기 시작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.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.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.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없앨 방법을 찾았다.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도를 찾지 못하였다. 온 백성이 그분의 말씀을 듣느라고 곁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참 예수님, 오늘 루카 복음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들려주고 있습니다. 이 성전 정화 사건은 네 복음서에 모두 다 나오는 엄청난 사건으로서 이 사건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이 사실상 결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도 이 사건을 일으키면 당신의 죽음을 초래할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제자들과 함께 성전을 뒤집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이유를 오늘 복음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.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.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전은 누구나 와서 침묵 가운데 기도를 드리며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. 오늘날의 성전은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의 성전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.
그 당시의 제사는 동물을 잡아서 바치는 희생 제사였기 때문에 성전 안에는 항상 동물들을 팔고 있는 상인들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누구나 1년에 한 번 성전에 세금을 바쳐야 했는데 이 세금은 이스라엘 화폐로만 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로마나 그리스 화폐를 가져온 사람들을 위한 환전꾼들도 성전 안에 아주 많았습니다. 조용히 기도해야 할 성전에서 상인들과 환전꾼들이 소리를 지르고 동물들도 제각기 소리를 지르고 많은 사람들이 동물을 사거나 환전을 하기 위해 붐비는 풍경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대형 재래시장을 보는 듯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하느님의 집인 성전이 원래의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었고 제자들과 함께 상인들과 환전꾼들을 마구 쫓아내는 난동을 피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오늘 이 일로 인해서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없애버릴 방법을 찾았습니다. 그러나 온 백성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고 곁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죽여야 할지 그 방도를 찾지 못했습니다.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은 이제 성전에서 하느님의 말씀과 하느님의 나라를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심으로써 성전의 본래 모습을 회복시키셨고 온 백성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느라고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고 있는가? 우리는 성전을 기도의 집으로 만들고 있는가?
우리는 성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있는가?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전에서 입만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도 침묵하고 있는가? 예수님의 몸을 받아 모시는 나는 그분이 머무시는 성전으로서 내 안에 정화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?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실 자리를 마련해 드리고 있는가? 이러한 질문들에 곰곰이 답을 묵상해 볼 때 우리는 또 새로운 성전 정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제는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들 스스로가 성전을 정화해야 할 때입니다.